봐봐. 일단은 지금 여기랑 여기랑 다르잖아. 맞아요? 다르죠? 근데 이거 지금 밑에도 똑같을 수 있어? 밑에 똑같으려면 x가 0인데? 답에 0이 없잖아. 그쵸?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? 내 생각에는 로그를 붙여. 양변에. 그럼 식이 요걸 앞으로 떨굴 수 있어. 그래서 로그 3 곱하기 로그 3x 로그 5 곱하기 로그 5x. 로그 3x는 로그 3 더하기 로그 x죠. 맞아요? 얘는 로그 5 더하기 로그 5의 x죠. 이거죠. 이거죠. 맞아요? 그럼 이걸 전개를 해보면 로그 3의 전체 제곱 더하기 로그 3의 곱하기 로그 x 로그 5 전체 제곱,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은 로그 5 곱하기 로그 x. <clears throat> 우리 x를 구하는 거니까 x 있는 거는 왼쪽으로 넘겨주고 나머지는 오른쪽으로 넘겨주면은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돼요? 그럼 돼? 자, 그 다음에 이 로그 x 앞에 있는 걸로 묶어주면 얘는 로그 3 마이너스 로그 5 하고 로그 x겠죠. 자, 얘랑 얘랑 묶은 거야. 여기도 합차 공식 한번 해주면은 로그 5 빼기 로그 3 로그 5 더하기 로그 3이죠. 근데 지금 양변에 얘를 나눠줄 수 있으니까 로그 x가 이거다. 그러면 로그 5랑 로그 3은 진수끼리 곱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쓸 수 있다. 이해돼요? 그래서 x가 뭐라는 거예요? 어? 뭐야? 어? 뭐야? 내가 나눌 때 뭘 잘못했냐면 <clears throat> 여기 순서가 바뀌어 있죠? 맞아? 여기를 마이너스를 앞으로 뽑아. 그럼 마이너스를 앞으로 뽑으면 마이너스 로그 3 마이너스 로그 5로 쓸 수 있죠. 맞아요? 이렇게 나누면 로그 x랑 이거랑 똑같은 거야. 그렇지 않대요? 안 되면 이게 돼? 그럼 요 마이너스를 위로 올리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x가 15분의 1이 되는 거예요. 안 돼?
아니, 좋았어요.
맞어? 지금 돼? 근데 저 적으면서 모르는 거 질문하세요.